오우, 야, 넘겨줬어 갑자기. 오, 뭐 넘겨줘 이거 자꾸. 오, 그만.
오, 감당.
누른다.
어. 오, 오.
오. New games, credits, Discord. 그 뭐야?
오, 뭐야, 오.
오. 오, 씨, 오, 깜짝아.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못생겼어.
어, 야, 잠깐. 병아리인데?
이거 체력 이상해.
체력이 파란색이야.
뭐, 뭐 또 스토리 했나? Hello, so about that house.
So about that house,
오, 더빙이 되네.
오, 감당.
still selling it, and why so cheap?
Yes, yes, I am still
어,
갑자기
selling that house.
그렇습니다.
영어 듣기 평가인데.
Selling it cheap because I really need money now.
돈이 필요해.
Oh, by the way, do not forget to take the flashlight with you. There is no electricity,
Another list.
후레쉬를 가지고 와.
와.
and this is another reason why it's cheap.
어, 아, 그렇습니다. <laughs>
Because I really need money.
Okay, I will be there soon. Just need to find my glow stick.
오.
<laughs>
I should take something with me to sign. Sign.
아마도 glow stick. Where did I? 내가 이거 넣을게. 오, 뭐야?
오, 야, 그래픽 뭐야?
야, 다른 게임이 됐는데, 게임이?
오, 야, 이거 신기하다. 열릴 때도 소리가 다른데?
그니까.
오, 어쩌라고 이제. 얘 이거 그래픽 깨졌다. <laughs> 이거 깨졌다.
어, 그래, 그래픽 깨졌는데?
오, 얘 불 꺼진다. 불 꺼진다 이거.
야, 불도 꺼져?
오,
아, 우리 비명지르지 않겠지?
아, 이 정도 갖고 뭘.
야.
존나 무서운데? 아, 이 정도 갖고 뭘.
자, 어디로 가야 하오?
자, 현준 해석기한테 맡기자고 이제.
어, glow stick이다. 어, glow stick이 생겼어. 이게 뭐지?
Inspect가 검사하다는 뜻이지.
뭐라 써져 있어?
Glow stick. 이거 어쩌라고.
Inspect. 와.
야, 이거 영어 공부 좀 해야겠는데.
야, 이게.
야, 영어 박사 현준이가 좀 알려줘라 이거.
전데?
어, 여기 안에 뭐 있어.
어, 뭐 있냐?
Heal med, heal med.
Heal bed?
코카콜라인데 코카콜라. 콜라인데 이거?
콜라라고?
어, 콜라 아니야 이거?
어? 아, 이, 아, 이거 피네.
약인가?
먹으면 즉시 치유된대.
야, 좋은데? Travel. 조사해.
여행을, 오, 뭐야, 오.
오, 야, 야, 여기 뭐야?
야, 야, 어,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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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금 이상해.
오,
야, 팀 present.
어, 시작한대.
와,
이제 시작이구나?
근데 잘 만들었는데?
그니까.
오, 야, 개쩔어.
오, <laughs>
뭐야 이게 마크야 이게?
야, 어디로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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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다는데?
오케이, I am there. 오, 뭐래?
슬퍼가지고, 어, 집에서 쉬어야겠대. 집으로 쉬어야겠대. 집으로 가지. <laughs>
뭐라는 거야?
몰라, 앞으로 뛰어.
야, 오야.
근데? 오, 오, 뭐야?
턱, 턱. 말 걸래 로빈. 로빈 말하자.
로빈!
새끼야.
야, 이 새끼, 얘기를 해. 스틱 줄까?
이 문어 대가리 왜 말을 안 하는 거야 이거?
Ah, so you arrived.
오, 뭐야? 어?
I've been waiting for you for so long and through you changed your mind. Well,
아.
어.
glad you did not. And stop looking on me like I am the creepy guy. I really need the money. And as you can see, the house is closed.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아닌가?
Close 닫혀있대.
어.
Inside 일로 가라는데. 음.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가라고. 들어 실라 실라 실라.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오!
어 뭐야?
오, 왜, 왜, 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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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맵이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야, 이게.
여, 영어를 못해서 더 어려운데?
그니까. 아, 저기로 들어가라는 거네.
어, 여기 조사하래. 어우, 닫혀있다는데?
다른 쪽으로 들어가라.
어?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현준아.
아, 저기, 저기 길이 있나 보네.
보니까 들어왔다.
야, 그렇네. 야, 씨.
땡동. 이상하다.
Inspect. 또 다른 데로 가- 들어가라는데?
어우, 야, 여기 들어왔다.
오, 야, 집이다. 야, 야, 이게, 야, 집이 좋네.
여기 있어. 오, 야, 이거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오, 저,
오, 이거 잘 만들었는데 존나 무섭다 이게.
내 이 층을 올라가 볼게. 오야, 야, 혼자 가기 무서운데?
야, 이거 이거 너무 무서운데 튀어나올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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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이게 뭐야? 오, 오, 오.
오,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어, 이거 티비 켜졌어 갑자기. 오, 뭐야?
어디, 어디, 티비야, 티비 어디, 어디?
너, 야, 너 뭘 누른 거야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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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갑자기 켜졌어.
왜, 왜, 왜? 그래? 나 그냥 여기 들어오니까 나 뭐 안 눌렀는데. 오, 예.
너무 어두. <laughs> 뭔 소리야 이게?
구글 보관역기를 해야겠네, 실시간.
<laughs>
이 층으로 가볼까?
야, 이거 뭐야?
야, 이게 엄 요란한데? 야, 밖에 밝네. 야, 하나도 안 무섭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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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이렇게 됐어?
오, 뭐야? 오, 뭐야 이게?
일단 가보자.
그래야겠다.
이렇게 넓어 집이?
그니까 오, 씨.
씨, 존나 무섭 분위기 존나 무섭네.
어, 야, 야, 너 먼저 갈래?
오, 여기 딱 봐도 뭐가 있을 것 같지 않나? 어, 현준아.
어, 그러게.
현준아 여기 누워서 가봐. 누워서.
누워서?
어.
어, 나 안 누워진다. 야, 너가 가야겠다. 어, 어, 씨.
오, 됐다 됐다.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아이, 같이 와.
응.
<laughs> 무서워.
여기 올라갈게. 어, 여기 더 무서운데. <laughs> 잘 가야 그 가야겠다 여기.
아이, 아이, 뭐야.
야, 근데 맵이 잘 만들었어.
우리 아까 왔던 데잖아.
근데 저 위에가 약간 수상하거든.
어, 씨, 깜짝아, 저거.
그러니까.
어, 위로 올라가 봐야 되네.
야, 이거 야 이거 피 달면은 피가 안 차는데?
어, 그렇네?
<laughs>
이거, 이거, 즉시 치유 약을 먹어야 되네.
아, 그러네. 이거 치면 안 되겠네. 이렇게 치면은.
오, 오!
<laughs> 이 치면은 피가 안 차는구만. 야, 근데 여기 뭐 너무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너무 안 보여.
어, 여기 뭐 있다.
나 기본으로 해놨어.
현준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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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laughs> 문 열어.
뭐야, 뭐야?
<laughs> 현준이야 저거?
어? 야, Strange heavy button이래. 아까 그 strange 거기 가는 거 아니야?
가보자. 수상한데? 이쪽 아니었나?
아, 바깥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입구에서. 이거네. 오.
엥?
어?
아니네. 어, heavy button. The word basement is engraved on it.
<laughs>
Basement란데? 최하부란데? 최하부? 맨 밑에?
야, 여기가 있긴 하네. 문 여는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지하실인가 봐.
현준아, 일 층 와봐, 일 층.
그래도 어, 내가 뒤로 들어서 갈게. 지하실이 뭐 있대. 아, 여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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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수상하지 않아?
아,
어? 야, 정확했다.
야, 장관. 오,
현준아, 선, 선, 선. 먼저 가.
야, 이 미친 새끼야. 오,
음. <laughs> 이거 뭐야? Glow stick 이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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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야, 이게 어디야? 오?
<laughs>
이거 못 나가는데?
오, 뭔 소리야 이게. 와이파이가 가능해요.
어, 와이 이게 이거 잘 안 보인다.
뭐, 뭐지?
엄브라? 오.
엄브라? 뭔 말일까?
어야.
오, 뭐야 여기.
오. 오. 오.
오, 오, 오.
아,
오, 뭐야?
야, 너 왜 나 버리고 가? 잠깐만.
어, 뭔 소리야 이게.
어, 뭔 소리야?
오!
이거 먹어. 야, 화가 단단히 났어.
어.
현준아, 야, 여기 숨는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어?
아.
야, 나 죽었는데?
나도 죽었어.
이야, 뭐야 이게? 어?
아이씨, 뭐야 이게.
오, 뭐야?
아니, 숨을 곳이 하나밖에 없었어.
아니, 왜 거기로 들어와? 아니 씨, 하필 왜 거기로 들어와?
아니, 아니, 난 죽을 수 없잖아. <laughs>
아니 씨, 옆에 있더만 자리가 세 개 있더만.
어, 뭐야. 어, 여긴 어디야?
오, 돌아왔는데 여기?
뭐야, 이제 시작이야?
오, 씨.
I really need to get out of there.
아, 원래 한번 죽어야 되는 건가?
음, 개구멍이 하나 있는데?
아픈 거 아니야 여기?
<laughs> 그렇게 한 푼인데?
어, 존나 무서웠네.
어, 어, 이거 나가볼까?
나가보자 일단. 오, 야, 여기 뭐야 이게?
와,
이십일 번. 뭐 잡혀온 거 아니야 여기?
우리 이십이 번이었어.
Living rooms.
거실? 아니, 야, 근데 아까 그 포션 먹어도 의미가 없었네. 어차피 죽을 거였네.
와. 오, 이렇게 시끄러 이거.
어, 그니까, 어우,
그래서 줄여야겠다 좀.
여기는 뭐, 아니, 뭐 함부로 나갈 수가 없어. 어?
야?
불안한데? 어?
석탄?
<gasps> 석탄 뭐야? 어, 뭐야? 어?
씨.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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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예.
Hello,
오, 왜 그래?
어.
and welcome to the Umbra Corporation, patient number twenty-two.
어서 오래.
My name is Doctor Joseph. I am director of Umbra Corporation, and you, the guy with no luck.
We know where you lived. We tracked you down. It was easy. And now you are property of Umbra Corporation.
Go to hell. Let me out.
Relax, breath slowly. Everything is okay. Nobody from your family will get hurt, because they are all already dead. Unlike you.
Fuck you, 닥터.
다 죽어버렸대.
We will fix that as soon as possible, with my newest invention.
오, 뭐야.
오, 뭐, 뭐 나한테 왜 그래?
오, 어, 시, 어, 석, 석탄은 어떻게 해요?
어.
Looks like we have to take our time with experiments. Do me a favor and stay here.
Fuck you, doctor.
아, 제가 의사네. 연막, 오, 야, 여기 문이 열렸다, 여기.
My name is 닥터래.
야,
야, 이거 장난이 아닌데?
<laughs> 저 아저씨 있는데?
오, 야, 뭐 이렇게 못생겼어. 얼굴이 씨.
한 번만 얘기해야 되나?
아, 팔아주는 아저씨네 뭐.
And who the fuck are you?
Document.
Chill.
오, 야, 뭐 이렇게 화가 났어.
I am a friend.
<laughs>
My name is Piero.
현준아, 여기 뭐 가는 데가 있긴 해. 먼저 가봐.
뭔데?
어? 아까 그 개구멍 같은.
오! 오!
이렇게 어두워?
뭐지, 여기?
씨.
어, 뭐야? 어, 이거 아까 왔던 데 아닌가? 오씨. 아, 여기 밖에 나가는 길이네.
어, 없는 것 같은데?
저기 문 뭐야? 뭐 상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몽. 탄약이네.
장전 어떻게 해 이거?
아, 오른쪽 키 누르니까 장전이 됐어. 근데?
총 네 발이야?
어.
아껴 써야겠네 그러면.
그러니까 올 때 죽여야겠네. 아작을 내버려야겠어.
어?
어?
뭐야, 화끈한 관광명소?
뭐야?
야, 여기 문 열려 그래.
오, 뭐야? 뭐야?
애들 뭐야?
에?
오, 야, 물이야 물이야.
오, 물이야, 물이야. 오, 오, 나 아파. 때리면 안 돼. 근데 우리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지?
모르겠어. 일단 의식의 흐름대로 가고 있어.
나도. 자.
오, 야, 잠깐만 떨어졌어.
야, 엄발라가 뭐, 그 닥터 회사 이름인가 봐.
오케이. 와이파이인데? 엄발라가?
근데 glow stick은 뭐야?
몰라, 이거 뭐 먹는 거야?
Glow stick은 glow stick이래.
개소리야.
씨, 뭔 소리? 아, 그거네. 그, 어, 발광봉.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아, 빛이 안 나는데?
뭐 특정 구간에 설치할 수 있나 보네.
일단 어디로 가고 있긴 해 계속.
음, 뭔가 진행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야.
오, 야, 여기 document. 야, 이거 봐.
아, 이게 그거네. 이거 교환할 수 있는. 돈이네, 돈.
코인 같은 거야?
어.
돈이야?
응.
지폐네 지폐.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야, 그니까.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야, 여기서 귀신, 여기서 귀신 나타나면 어떻게 하지?
밝기 최대인데 이거. 숨는 것도 없는데 여기?
숨는 거 아까 처음 말고는 없어.
문 닫아도 뚫고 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그, 그니까.
야, 먼저 숨을 곳을 좀 찾아놔야겠어.
어, 이 문이 부셔져 있는데? 누가 봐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거덜이 났어.
내 총 들고 가야겠. 오, 깜짝아. 나 총을 사용해버렸어.
어? 야, 화살이다. 이거 뭐야? <laughs> 너 총알이 아닌 거야? 총알인데?
어, 그러게?
라이플이 총이네, 그거 화살.
아, 그래서 꾹 누르라 했던 거구나.
오케이.
야.
어?
어? 여, 여긴 또 뭐야?
왔어. 여기 어디야, 여긴 또.
어?
뭐 이렇게 넓어?
야, 왔던 데 아니야?
야, 대기업인데?
어, 뭐야?
이거 처음으로 왔는데?
어?
응?
어, 그러게?
오, 여기로 가보자. 여기 안 가봤잖아.
어, 어, 그러네. 일 층이네.
넓어? 오, 여기 핏자국 있는데, 이거? 누가 봐도 수상하지 않아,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부터 뭐. 그러니까 <laughs> 불안한데?
가볼까? 핏자국?
자, 가지 말란 데는 가.
먼저 여기 방을, 방을 먼저 찾아봐.
그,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방을 먼저 확인해보자. 아무것도 없어.
음, 별거 없네.
저기 가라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누가 봐도 저기를 가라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이게 반대.
먼저 가시는 거 같아. 가보자, 일단.
아, 여기 뭐 있네. 상자 있다. 야, documents.
상자 있어?
어, 야, 제품 찾았어.
돈 있어?
Documents.
야, 여기 문이 있는데?
돈을 찾았어. 돈. 문이 있다고?
응.
엥? 왜 저기 문이 있지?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이제 없다.
일단 가자.
가자.
없어, 없어.
내 총 들고 갈게. 어?
여기 어디야?
뭐야?
프리즌 게이트? 이거 막혀있는데? 야, 아까 열려 있었지 않았어? 아닌가?
아니 아니야, 막혀 있었어. 뭐지? 여기에 막혀 있다. 이거 좀 변수인데? 힌트 주세요.
어, 야, document.
어? 뭐야?
야, 이거 봐.
오, documents.
이거 돈.
야,
Document 좋은데?
벌써 마체테 하나 구입할 수 있겠는데?
마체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 살까?
주무기다, 주무기래? 안 되는데? 의미가 없는데?
마체테, 자, 먹어.
야, 이걸로 뚝배기 깨버리면, 야.
야, 잠깐.
응.
제 리빙. 어, 뭔 소리야 이게?
여기 뭔가가 있나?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어, 뭐야?